이 영상은 파이썬 기초 강의에 대한 소개입니다. 파이썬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겠다고 마음을 먹고 파이썬을 처음 접하신 분들에게 이 강의가 어떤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파이썬이라는 언어는 프로그래밍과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또는 딥러닝에서 활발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파이썬의 이용이 쉽고 학습이 쉬운 장점과 다양한 프로그램과 연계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활발하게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파이썬을 배우게 될 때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될 수 있음을 항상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이 언어를 배운 다음 어느 분야에서 사용할 것인지 항상 염두를 해두시면 학습 목표를 세우는 데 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분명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처음 접하게 되신 분들이라면 기본적으로 언어를 처음 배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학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도 많이 발생할 겁니다. 자, 그럴 때마다 사이트에 피드백과 질문을 남겨서 여러분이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들은 적극적으로 나서서 질문하시고 도움을 요청하시면 저희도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적으로 파이썬이라는 언어는 학습하기 쉬운 언어, 상대적으로 쉽다라고 생각하시고 마음을 편하게 먹고 공부를 하신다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파이썬이라는 언어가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배우는 데 있어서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언어를 처음 배우는 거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반복과 고민 그리고 시행착오를 겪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럴 때마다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나아가는 과정이다. 마음 편하게 먹으시고 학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배우는 파이썬은 출력에서부터 클래스 선언 그리고 예외 처리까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강의 중간중간마다 퀴즈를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 스스로 문제를 풀면서 파이썬에 조금 더 익숙해지도록 연습을 좀 도와드릴 거예요. 그럴 때마다 항상 스스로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오기를 고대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